에스엔에스와 인터넷 검색어를 통해 오늘 하루 관심사와 솔직한 반응을 알아보는 오클릭 시간입니다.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중에 체육관 지붕이 무너져서 열 명의 목숨을 앗아간 마우나오션리조트 붕괴사고 기억하시죠? 어느덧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참사로 세상을 떠난 딸의 꿈을 대신 이루면서 아픔을 극복하고 있는 아버지의 이야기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오클릭 첫 번째 검색어, 딸의 이름으로입니다. 지난해 칠월 남태평양 바누아투 공화국의 문을 연 해륜 국립유치원. 이 유치원의 이름은 마우나오션리조트 참사로 목숨을 잃은 고 고해륜 씨의 이름으로 지어졌습니다. 해외 선교 활동을 꿈꿨던 딸의 못다 이룬 꿈을 대신 이뤄주기 위해 아버지 고계석 씨가 설립한 겁니다. 고 씨는 딸의 사고 보상금을 모두 먼저 떠난 딸을 위해서 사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육억 원에 이르는 사고 보상금을 바누아투의 유치원 설립과 딸이 입학 예정이던 부산 외국어대학교의 장학금으로 모두 기탁했다고 하는데요. 누리꾼들은 하늘나라에서 따님이 자랑스러워하실 것, 다시는 이런 참사가 일어나지 않길 등 애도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